안녕하세요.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여기는 남사에 있는 이레 야생화입니다. 이레 야생화에 요 활련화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늦겨울까지 아주 초겨울까지 꽃이 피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옥상에 작년에 심었더니 아주 늦게까지 화단에 심었더니 얼마나 풍성해갖고 얼마나 키도 크고 많이 번지는지 아이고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넓은 정원 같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가격표가 3,000원씩 합니다. 활련화 3,000원씩 합니다. 이름표가 없어졌네요. 그리고 요 백리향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는데 얘네들이 저기 화단에다 심어 놓으니까 아주 번지기도 잘 번지고 아주 잘 크고 꽃도 많이 피더라고요. 얘네들은 2,500원씩 합니다. 2,500원. 그리고 또 요 풍로초, 백산 풍로초랑 요 풍로초 두 가지를 작년에 화단에다 심었는데 올해 풍성하게 아주 커지고 꽃도 피우고 하더라고요. 백산 풍로초는 핑크색이에요. 근데 풍로초는 아직 꽃이 안 펴가지고 무슨 색깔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가 6,000원 합니다. 중분에 있어요. 중분에 있는데 6,000원. 또 이 아이는 기본 포트보다 조금 작아요. 근데 3,000원. 그리고 별 가가미도 요 퍼플색으로 아주 예뻐요. 2,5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장미, 장미 또 이렇게 예쁘죠? <laughs> 오늘 저 장미 또 드렸습니다. 엄청 큰 거. <laughs> 아주 너무 색깔이 예뻐서 드렸습니다. 이 아이는 6,000원씩 합니다. 요 색깔 하나 드렸더니 이 아이가 옥상에서 색깔이 아주 노란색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폈을 때 이렇게 노란색이었었는데 햇볕을 많이 봐서 그런가 빨간색하고 복합이, 노란색이랑 복합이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 샤스타데이지, 겹 샤스타데이지 2,500원. 또 요 상록우아리도 4,000원 합니다. 그리고 몬타나 으아리도 4,000원 합니다. 몬타나 으아리 4,000원. 고려담쟁이 3,000원씩 합니다. 저희 고려담쟁이는 가신 것 같아요. 새순이 안 나와요. <laughs> 그리고 댄스 파티 수고, 이 아이들은 10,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죠. 10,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뭔지 모르죠. 사계장미 30,000원. 꽃이 저렇게 핍니다. 이렇게 분재로도 화분에다가도 예쁘게 식재를 해 놓으셨죠. 아, 요 저 황금 세덤 보세요. 큰 화분에다가 아주 그냥 엄청 그냥 <laughs> 멋있게 해 놓으셨네. 이렇게. 그리고 겹 목마가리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이 6,000원 합니다. 가격이 6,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비덴스도 가격이 2,500원 합니다. 노란 꽃이 아주 예쁘죠? 그리고 무늬병꽃 4,000원 합니다. 무늬병꽃 저희 옥상에 꽃이 폈죠. 그리고 요 황금사계 병꽃, 이 아이는 5,000원 합니다. 5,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아기보지손이 4,000원 합니다. 그리고 겹동이는 2,500원 합니다. 겹동이 2,500원. 그리고 아르메니아 2,500원 합니다. 그리고 애기지손이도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10,000원씩 합니다. 화분은 중분에 있어요. 그리고 미니 아주가도 꽃이 아주 예쁩니다. 3,000원 합니다.
그리고 갯모밀도 아주 씨로 번식을 아주 잘하죠. 3,000원씩 합니다. 황금 세덤. <laughs> 햇볕을 많이 보면 노란데 황금 세덤이 2,500원 합니다. 그리고 은방울 4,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다람쥐꼬리 2,500원 합니다. 그리고 꽃다지, 무늬 꽃다지 2,500원씩입니다. 두 가지 다. 그리고 이쪽에 골든벨은 꽃이 이렇게 피는데 3,000원 합니다. 그리고 토풀인데 눈꽃이라고 써있네. 빨간 토풀이 이렇게 폈네요. 빨간 토풀. 아마 3,000원 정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애기지손이 얘도 3,000원인가 그랬죠? 가격이 없네. 가격표가 없네요. 이 아이는 가격표가 없습니다. 3,000원인가 그래요. 그리고 요 불로초, 꽁이 비름 2,500원 합니다. 불로초 꽁이 비름, 그 아이가 그 아이예요. 2,500원. 또 미니 둥글레, 꽃이 아주 예쁘더라고요. 5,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사계장미, 아니 사계국화 2,500원 합니다. 사계국화 2,500원. 또 요 메리골드 2,000원씩입니다. 메리골드 2,000원씩. 황금세덤 아까 가격을 했죠? 여우꼬리 2,500원. 그리고 이렇게 분재로 이렇게 화분에 예쁘게 요 철쭉, 진산 철쭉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분재로 이렇게. 그리고 초솔은 3,000원씩 합니다. 초솔 3,000원. 초솔 3,000원.
그리고 이 보라싸리는 중분에 있는데 16,000원씩 합니다. 보라싸리 16,000원. 그리고 요 둥글레, 이 아이도 아까 보여드렸죠. 보라싸리 16,000원. 섬노루귀 4,000원씩 하죠. 또 해변국화 5,000원 합니다. 또 점량지 2,500원. 솔채, 체리 솔채 4,000원 합니다. 와인컵 지손이 10,000원씩 합니다. 청화지손이 10,000원. 청화지손이 다 10,000원씩 하죠. 청화지손이 기본 풀분에 있는데 4,000원 합니다. 동백 블랙 로즈 5,000원 합니다. 주황동이 3,000원 합니다. 핑크 눈꽃 3,000원. 춘절국화 다른 데 또 있나? 여기는 4포트밖에 없는데 2,500원씩. 또 운간초도 2,500원. 또 요 장미 매발톱 3,000원. 장미 매발톱 3,000원. 가자니아 2,000원. 웰시아 5,000원. 이렇게 꽃송이가 꽃대가 많이 올라오죠? 그리고 요 애기지손이 10,000원씩 합니다. 또 리스본도 꽃이 아주 예뻐요. 예쁜데 3,000원 합니다. 또 백일홍도 2,500원. 솔채, 퍼플 솔채 3,000원. 또 장미 매발톱 또 있죠. 3,000원. 안개꽃 6,000원. 안개꽃 6,000원. 장구채 2,500원. 4개 국화 2,500원. 또 여기 벨벳찔레 6,000원. 벨벳찔레, 꽃이 어떤가? 벨벳찔레 6,000원.
가자니아 2,500원씩. 또 요 아이비는 2,500원. 요 아이비, 무늬 아이비는 3,000원. 또 보라살이 16,000원. 보라살이 16,000원입니다. 그리고 솔잎도라지. 이 퍼플색으로 아주 예뻐요. 솔잎도라지 2,500원. 흑공의 비름 3,000원. 흑공의 비름 3,000원씩 합니다. 꽃댕강, 무늬 꽃댕강 5,000원씩 합니다. 또 상록아리 4,000원. 늘살이 노랑 화분이 커요. 10,000원씩 합니다. 또 미니 아주가 3,000원 합니다. 미니 아주가. 여기 돌단풍 4,000원씩 하죠. 돌단풍 4,000원. 그리고 요 금낭화 좀 화분이 커요. 이 아이는 20,000원. 금낭화 20,000원. 이쪽에 있는 아이는 얼마인가? 얘가 일로 못 가게. <laughs> 예. 이쪽에 붉은 인동은 일로 아주 넘어가고 있어요. 치우고 가야 돼. 붉은 인동, 또 여기 빨간 톱풀, 여기 매발톱들도 있겠죠. 매발톱들 거의 다 3,000원입니다. 애기지손이 10,000원, 금낭화 4,000원, 금낭화 4,000원, 보라살이 16,000원. 그리고 카네이션 할인하시네. 카네이션 이렇게 할인해서 3,500원씩 판매합니다. 카네이션 3,500원, 카네이션 판매 할인 3,500원, 비덴스 2,500원, 목마가레 2,500원, 목마가렛 2,500원, 목마가렛 2,500원. 에키네시아 6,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죠. 6,000원. 또 사피니아 2,500원 합니다. 사피니아 2,500원.
요 페랭이, 요 페랭이는 2,500원 합니다. 페랭이도 2,500원. 백일홍 2,500원. 또 요 마가렛 2,500원. 겹 마가렛 중분에 있는데 6,000원 합니다. 샤피니아 2,500원인가 했었죠? 2,500원, 샤피니아 2,500원. 또 향, 저기, 뭐야, 진, 저기, 향 달맞이 핑크 꽃이 예쁘죠? 향 달맞이 2,500원. 또 요 갯모밀 3,000원 합니다. 갯모밀이 의외로 비싸네요. 목마가렛 다 2,500원씩 합니다. 목마가렛 다 2,500원 합니다. 이렇게 목마가렛 2,500원. 지금 노란 아이, 이 아이들도 다 2,500원. 다 2,500원. 요 중분에 있는 아이는 6,000원. 아까 보여드렸죠? 또 메리골드 2,000원씩 합니다. 메리골드 2,000원씩. 목마가렛 겹 6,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규모로 이렇게 색깔별로 다 있죠? 색깔별로 다 있는데 중분에 있는 아이는 가격이 없네? 가격표가 없네. 6,000원씩 합니다. 중분에 있는 아이는 6,000원. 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는 2,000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는 2,000원. 목마가렛 2,500원. 샤피니아 2,500원인가 했었죠? 샤피니아 여기도 또 있죠.
그리고 요 버베나 2,500원. 프렌치 라벤더 3,000원. 로즈마리 5,000원. 로즈마리 2,500원. 또 레몬밤 2,000원. 애플민트 2,000원. 이 단정화는 얼마씩 하나? 단정화 2,000원. 제라늄 7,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있죠? 그리고 요 중분에 있는 아이는 8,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8,000원씩 합니다. 그리고 빨간 토플 7,000원 합니다. 리아트리스 이 아이 저희 집에도 있죠. 옥상에 2,500원 합니다. 금자나 2,500원. 금자나 2,500원. 또 배풍등 3,000원. 백합 3,000원. 백합이 이렇게 꽃몽울이 올라왔죠. 그리고 요 달리아 8,000원. 리스본이 아까 2,500원이었나 3,000원이었나? 가격표가 없네요. 휴게라 3,000원. 체리 세이지 6,000원. 향패랭이 2,500원 합니다. 휴게라 중분에 있죠? 15,000원 합니다. 15,000원. 또 천리향 2만원씩 합니다. 그리고 금계국 3,000원 합니다. 층꽃이 벌써 폈네요. 퍼플색으로 층꽃 10,000원씩 합니다. 층꽃이 퍼플색으로 예쁘게 폈는데 10,000원씩 합니다. 사계 코스모스 2,500원. 벨벳 질레 6,000원씩 합니다. 다 가격 알려드렸죠? 샤스타데이지 2,500원. 향달맞이 2,500원 다 알려드렸죠? 2,500원 요 겹으로 된 목마가리. 또 토플 2,500원. 토플 2,500원.
그리고 장미 6,000원씩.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장미. 인디안 앵초. 인디안 앵초 4,000원. 인디안 앵초. 저희 집에는 빨간 꽃이죠. 그리고 요 아이 하나 데려갔는데 요 아이는 핑크색 같아요. 꽃이 안 핀 거 데려갔거든요. 루비 솔체 3,000원. 루비 솔체 3,000원. 또 요 황금 매자. 황금 매자 15,000원씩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분갈이해서, 이 아이는 빨간색?
벨벳, 벨벳.
벨벳? 벨벳 찔레?
요거 금방 필 거야. 요거하고 지금 심어놓은 거 저거랑 몇 개 올려봐요. 여기 핑크색
요 아이하고,
새로운 화분이 와갖고 지금 다 심어놓은 거거든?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핑크색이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 한 포트도 심은 거죠?
두 포트야.
두 포트?
6,000원짜리가 두 개 들어갔고, 그러니까 어찌됐든 20,000원이야.
얘도 예뻐.
그리고 언니, 여기 빨간색도 있어.
네 개, 화분 4개 심었다고?
색깔별로.
색깔별로 예쁘게 심어 놓으셨네. 그리고 이렇게, 청매화 벚꽃도 예쁘게 해 놓으셨네. 그리고 요 수국도, 유럽 수국 30,000원 합니다. 유럽 수국. 유럽 수국 30,000원. 단풍 철쭉. 얘는 꽃 핀 거 못 봤어요. 언제 피는 건지. <laughs> 작년서부터 봤는데, 지난 가을서부터 봤는데 18,000원 합니다. 그리고 에스키모 봄꽃 30,000원 합니다. 그리고 애기 말발도리 20,000원. 애기 말발도리 꽃이 아주 잔잔하니 너무 예쁘네요. 얘는 복숭아꽃 25,000원. 25,000원. 또 얘네들은 이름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또 아네벨 수국. 아네벨 수국 20,000원씩.
수사해당화 6만원. 그리고 요 장미, 유럽 저기 영국 장미인가? 그리고 몽키트리, 어머, 이 꽃 속에서 열매 같은 게 이렇게 나오네요. 25,000원. 또 능소화 2만원. 능소화 2만원. 그리고 보라살이 16,000원. 보라살이는 여기저기 꽤 많이 갖다 놓으셨네. 16,000원. 만병초 2만원. 20만원. 15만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화분도 콩분서부터 큰 화분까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요 토분도 있죠? 토분 얼마씩 하는지 이렇게 고급스러운 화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화와 저희 화단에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주 조그맣게 아주 작은 작약 10,000원씩 합니다. 작약 10,000원. 이렇게 꽃몽우리가 생겼죠? 하얀 건너 무지개 샀죠. 빨간 민들레. 빨간 민들레는 못 봤는데. 빨간 민들레. 얘는 가격이 없네요. 빨간 민들레 가격이 없어요. 얘는 샤스타 데이지 2,500원. 큰 꽁의 비름 3,000원. 큰 꽁의 비름 3,000원. 불로초 2,500원. 이렇게 화분에다 많이 이렇게 멋있게 해 놓으셨어요. 고산냉이 2,500원. 또 설란 8,000원. 설란 8,000원.
솔란 8,000원. 아, 얘는 알프스 민들레. 알프스 민들레 3,000원. 청매화 붓꽃 3,000원. 저쪽에도 많이 있었죠. 이렇게. 요 백합. 남천도 3,000원. 또 얘는 남천인데 이렇게 꽃몽우리 같이 올라왔네요. 이 아이는 7,000원. 7,000원인데 이렇게 꽃몽우리 같처럼 올라왔네요. 이렇게. 남천. 칼립조팝. 칼립조팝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 아이는 또 뭐지? 이 아이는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